우리 좋은 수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일 절만 한번 더 합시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 신명기 삼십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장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에 인종을 나누실 때에 이스라엘 자손의 수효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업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땅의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밭의 소산을 먹게 하시며 반석에서 꿀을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며 소의 엉긴 젖과 양의 젖과 어린 양의 기름과 바산에서 난 숫양과 염소와 지극히 아름다운 밀을 먹이시며 또 포도즙에 붉은 술을 마시게 하셨도다. 아멘.
오늘 수요일 이 아침 우리 주님 앞에 나오신 우리 한 분 한 분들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날마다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 또, 어, 영상으로 또 말씀 묵상하시고 우리 예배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늘 동일한 은혜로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신명기 말씀은 모세의 고별설교로 이루어져 있고 지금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이 부분은 모세의 마지막 고별설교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모세가 특별히 어제 우리가 잠깐 묵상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노래를 지어 가르치는데 그 내용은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타락해서 하나님을 떠날 것이고 그로 인해서 큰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노래를 지은 이유를 오늘 본문을 보면 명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구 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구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자신의 기업으로 자신의 분깃으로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온전한 백성으로 인도하시고 훈련시키셔서 기대하는 수준까지 끌어올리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그 수준까지 가기 위해서 때로는 채찍질도 하시고 때로는 사랑으로 용납도 하시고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궁극적인 목적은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가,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끌고 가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그 최종 destination이 어딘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명확하게 알게 될 때 사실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가게 됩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큐티의 타이틀이 높은 사랑으로 이끄신 여호와의 자치를 기억하라. 참 우리가 이 타이틀 오늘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타이틀입니다. 오늘 지금 본문 삼 절과 사 절 보면 하나님께서 하신 그리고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설명합니다. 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께 어떻게 보답을 했습니까? 바로 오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여러분, 우리가 죄악에 대해서 항상 염두에 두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잘못한 것, 이 죄악이 단지 사람에게만 저지른 죄악이 아니라 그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향한 죄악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 불만은 단지 사람에 대한 불평, 불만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불평과 불만, 원망이었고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대한 악을 행하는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어떻게 행하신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악을 행하느냐. 다른 말로 하면 배은망덕이죠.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받았는데 그 은혜에 부응해서 하나님 앞에 똑같이 보답하지 못하는 것. 하나님께서 이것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통 부모들 같은 경우나 또 아니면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큰 은혜를 입혔는데 그 사람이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이 배신이요, 만약에 배반이요, 또 우리의 등에 어떤 뭐 다른 손상을 당하는 일을 한다 그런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 안에도 보복하고 싶은 마음들이 일어나고 어떻게 똑같이 갚아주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어떻게 훈련시켜 나가고 계십니까? 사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모든 부분들을 가만히 돌이켜보면 우리가 배은망덕할 때가 참 많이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셨는데 우리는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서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의 성실성, 신실함에 대해서 생각할 때마다 제일 중요한 요소 가운데 하나가 저는 한결같음이라는 이런 단어가 떠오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좋을 때 잘하고 안 좋을 때 안 하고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한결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갈 수 있는 훈련. 그래서 믿음이 성숙하고 자라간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정말 한결같이 갈 수 있는 그 모습. 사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한결같이 우리에게 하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지켜가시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우리가 결혼 생활 할 때도 우리가 결혼할 때 서로 약속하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우리 감정에 따라서 보면 벌써 결혼해서 수십 번, 수백 번 더 갈라지고 나가겠죠. 하지만 그때마다 그것을 이겨나가고 넘어가는 것은 처음에 우리가 했던 그 약속, 처음에 했던 그 다짐, 그것들을 계속 지켜가고 지켜가고 하다 보면 넘어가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향하셨을 때 우리에게 베푸신 그 언약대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또 우리를 세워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성숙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이 한결같은 모습으로 서나갈 수 있는 것, 이것이 참 귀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제 만 한 사 년 정도 되면서 지나온 시간들을 쭉 돌이켜보면 참 우리 성도님들 안에서도 정말 이렇게 한결같이 믿음 가운데서 이렇게 성실하게 서 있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사실 그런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믿음 안에서 이렇게 든든하게 서가게 됐고, 또 두 분의 장로님 우리가 임직하게 되면서 참 교회적으로 우리에게 참 얼마나 감사의 제목이 있는지 모릅니다. 또 제가 또 감사한 것은 우리가 이 새벽에 보면 우리 강성호 집사님 늘 저 뒤에 계시는데, 우리 남자 성도님 중에서는 우리 강성호 집사님이 제일 연장자시고, 우리 여자 성도님 중에서는 유병현 권사님이 제일 연장자시거든요. 근데 제가 이 두 분의 모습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늘 한결같은 모습이셨어요. 개척하고 지금까지 좋을 때, 때로는 교회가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서도 정말 하나님 앞에서 정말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런 모든 모습들이 정말 참 여러 가지 마음속에 깊은 감동이 있고, 아, 참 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서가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귀한 하나님의 귀감이 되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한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걸어가야 될 모습이 바로 그러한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훈련시키실까요? 어떻게 다루실까요? 오늘 우리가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 독수리 비유를 잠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떤 동물학자들은 이 독수리가 이 새끼 훈련을 시킬 때 반드시 이렇게 시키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또 그런 케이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안에 내용들을 보면 독수리가 자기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보니까 독수리가 자기 새끼를 이 기를 때 그 둥지를 보니까 높은 바위산이나 아니면 절벽 꼭대기에 이렇게 지어서 보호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새끼를 잘 키우다가 이제 날 때쯤 되면 이 새끼를 훈련시키는데 먼저 둥지를 흩어버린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둥지에 머물러 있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거기서 그냥 안주하지 않기 위해서 흩어져 버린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여기 보면 새끼 위에 너풀거린다라고 하는 게 이제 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새끼가 그 둥지에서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럼 떨어져서 이게 막 자기가 날개짓을 해가지고 날아야 되는데 처음에는 그것이 잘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보니까 이 떨어질 때 이 새끼는 죽을 것만 같지만 독수리 어미는 또 이 날개에 떨어지는 새끼를 받아낸다는 거예요. 독수리 시속을 보니까 보통은 한 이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시속을 낼 수 있는데 심지어는 최고 속도가 거의 삼백 킬로미터가 넘는 그런 시속을 갖고 있으니까 사실은 우리가 이 떨어질 때 그러한 그 시속으로 생각하면 그보다 더 급가속으로 하면서 이 받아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비유를 이야기하십니다. 이처럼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즉 특별히 우리가 십일 절 마지막 말씀을 보게 되면 마치 독수리가 자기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마치 독수리가 새끼를 받는 것처럼 그렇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한결같은 모습으로 힘 있는 모습으로 우리를 세워나가기 위해서는 이런 훈련들을 시키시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실한 가운데서 계속 자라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실 때 우리는 좋은 일이 항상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도 우리가 서 있을 수도 있지만 때로는 우리가 훈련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에 있어서 성숙함, 믿음에 있어서 이 한결 같은 그 마음은 훈련에 의해서 되어지는 것입니다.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모습으로 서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 사람, 사람을 살아갈 때 지혜로운 사람과 지혜롭지 못한 사람의 큰 특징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면 지혜로운 사람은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자기에게 힘들었던 것 또는 어려웠던 것, 그 부분에 대해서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거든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사람들은 완전할 수 없기 때문에 좋은 것을 기억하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런데 섭섭한 거 기억하고 마음속에 그냥 상처받은 거 기억하고, 근데 우리가 평생을 살아가면서 한결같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려면 무엇을 기억해야 되냐면 은혜를 기억해야 돼요.
받았던 좋은 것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기억해야 돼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때로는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지만 관계가 지속적으로 그리고 좋게 가기 위해서 항상 염두에 둬야 될 것은 받은 은혜, 또 그리고 함께 가졌던 그 좋은 부분을 기억할 때 우리 안에 한결같은 모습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성숙한 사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아름답게 설 수 있는 사람, 또한 다른 사람을 세워줄 수 있는 그런 복된 사람이 되리라 믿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말씀으로 함께 제가 읽고 제가 마치, 마치겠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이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던 이 놀라운 주님의 사랑, 이러한 것들을 더욱더 우리가 마음속에 새기고 우리 안에 정말 이 아침 하나님 저희가 한결같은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정말 우리가 든든한 믿음의 반석 위에 내 신앙의 삶이 서게 하여 주시고 마지막 순간 주님 앞에 서는 그 순간 최후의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는 정말 그 믿음의 간절함으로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주어진 삶 가운데 힘있게 걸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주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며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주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주의 은혜를 마음에 새기며 그를 통해 우리의 하나님 앞에 받은 영적 훈련을 통해 믿음의 한결같은 모습으로 주님 앞에 달려나갈 수 있는 귀한 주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주은의 성도님 한 분 한 분들 날마다 믿음이 자라갈 때, 모든 믿음이 성숙하여질 때 우리 마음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마음이 동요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것 가운데 신실하신 주님을 붙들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온전히 주님의 은혜 자리에만 거하며 주님만 붙들고 믿음 안에서 모든 삶의 자리자리에 아름다운 간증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룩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분 한 분들 건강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여러 가지 순간순간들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고 지켜주시고 훈련하신 주님의 사랑의 손길을 기억하며 날마다 주님 앞에서 우리가 인정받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오늘 이 하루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날마다 부드러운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받았던 그 은혜를 늘 마음속에 새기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지혜로운 자로서 이 시대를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 땅 가운데 주의 은혜를 드러내는 데 쓰임받는 거룩한 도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 삶 가운데 건강의 문제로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는 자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생사화복이 주님 앞에 있음을 고백하오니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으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문을 새롭게 전환시켜 주시는 놀라운 은혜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모든 각자의 기도 제목 하나하나마다 하나님을 더욱더 깊게 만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 제목들을 통해 우리들을 훈련시켜 갈 때 우리들이 좌절하거나 낙망하지 않고 우리가 정말 독수리가 날개 쭉 굴러가는 같은 믿음의 강성한 자로서 아름답게 설 수 있는 축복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 주 앞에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흩어져 있는 우리 온 성도들도 하나님의 은혜 보호로 붙들어 주시고, 코로나십구 하나님 여기저기 확진자들 일어나는 상황 가운데 우리 온 성도들을 주님께서 온전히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기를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우리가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